와!
좀 천천히 가보세요. 라이브.
와! 민짱! 아, 민짱! <laughs> 아, 어, 제로! 와, 막 나온다, 막 나와! 어. 아, 네.
너무 작아서.
안녕하십니까, 쿄쿄 윤익후입니다. 자, 오늘 저희는 전남 문어 금어기가 끝난 다음날 어, 녹동, 녹동 보스호에 어, 왔습니다. 지금 녹동항에서 한 십오 분 거리쯤 나와서 하고 있는데, 아, 오늘 뭐 지금까지 잡으신 것들 좀 볼게요. 아, 네. 근데 아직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 어우, 많이 잡았네. 안녕하세요, 느면 나왔네. 어우, 여기 사이즈 큰 거 있다. 어, 오우, 오우. 어, 스텔스 탑승 중. <laughs> 오우, 이거 좀 크죠? 크죠, 크죠? 어, 요거 큽니다. 어우, 엄청 조그만 놈도 있어요, 같이 밑에. 어, 줄 엉키고. 음? 여기도. 네. 지금 뭐, 네, 어, 여기
처음에 일바따로 처음에 일바따로 잡은 거예요.
사이즈 괜찮아요. 아.
무료 무료 승선권의 행운이
승선권 획득, 승선권.
<laughs>
무료 승선권의 행운이 왔어요. 그래서 감사해요.
수도꾼님이십니다. 수도꾼.
감사해요. 감사해요.
어, 히트! 은갈치! 우와! 은갈치님. 어, 로드가 많이 보던 로드네요. 쿄쿄 탈론.
켜켜탈론 엄청 좋습니다.
아, 쿄쿄 문어 로드. 아, 좋습니다. 지금 막 달립니다. 오, 사이즈 괜찮아. 오, 조개까지. 와, 이거 나중에 집에 가서 이 영상 꼭 보세요. 공개로 해놓을 테니까.
알겠습니다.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어, 꾼들은 잘 잡고 <laughs> 초보들은 잘 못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꾼 한 명이 있는데, 아, 어? <laughs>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꾼은 꾼인데 사기꾼. 아, 어? 날씨가 어, 하늘 좀 보시죠. 어우, 벌써 이십 분 넘게 들어오셨네요. 날씨가 지금 괜찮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좀 흐린데 그래도 또 햇빛이 또 나왔다 들어갔다 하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 너구리, 너구리가 많이 잡았어요. 어, 너구리. 어? 네, 독배지요. 네. 어우, 야, 민규쌤도 많이 잡았어요. 지금 별로 안 되는 것 같아도 지금 일곱 시 반 좀 넘어서 벌써 한 대여섯 마리 잡았으면 많이 잡은 거죠. 지금 현재 조황은 이렇습니다. 어, 오늘 아, 윤성아빠, 윤성아빠, 예, 꾼 옆에 있더니 꾼이 됐어요. 사기꾼 두 명. 네. 자, 지금 오늘 파도도 생각보다 잔잔하고 날씨도 뭐 그냥 후덥지근하지만 끈적끈적하지만 뭐 아주 막 덥고 이러진 않습니다. 어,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어, 저희가 달릴 건데, 모레부터는 또 이제 거리두기 사 단계니까 딱 그 전까지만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조금 있다가 다시 조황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는 어, 오늘 어, 뭐 십 수, 이십 수 무난하게 나오고, 어, 많이 잡으시는 분들은 삼, 사십 수도 무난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